하나가 아닌 둘이라서 더욱 즐겁다.
흥과 신바람의 쌍쌍 파워로 가득 찬
제1회 쌍쌍 트롯 페스티벌 시작하겠습니다. 집의 첫 번째 손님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의 쌍쌍 파워는요, 완전 상극의 이미지에서 발견된 우주 최강 케미
어허.
MZ 트롯 둘이 반란을 시작했습니다. 아까 잠깐 인사하는데 봤는데 몸에 뭘 많이 둘렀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미래에서 온 두 분입니다.
윤준협, 최수호.
수호. 상급 발랄 큐티가 2배입니다.
오, 뭐야?
아니 4배가 됐어요 이번에.
너무 좋아.
김동현, 김유하.
유하.
유하 나온다. 유하 나온다.
너의 그 한마디 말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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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
야.
너의
다음은 이분들을 보고 있으면 한 사람의 성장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가면서 이 가운데로 모이잖아요. 그때 바뀌는 거예요.
알았어. 바라만 봐도 엄마, 아빠, 엄빠 미소를 일으키는 송송 커플 송도현, 송민준 나와주세요.
뛰네. 1년 365일 동안 파트너야.
도현이는 지금 키가 얼마나 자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청 자랐는데?
7cm.
7cm 자랐대요. 경연 끝나고. 마지막 쌍쌍 트롯 페스티벌 참가자인데요.
자리가 비어있네요. 네.
이분들은요, 어떤 쌍쌍 파워로 참가하셨을지 자, 직접 눈으로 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궁금합니다.
하춘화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하춘화 안성훈.
닮았어.
선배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니.
야, 너무 닮았네요.
아니,
우리 오늘 일부러 옷 맞춰 입었어요.
네.
빨간색.
최수호, 윤준협. 와.
우리야.
아, 또 나오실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요.
MZ 인사를 보여드릴게요.
MZ 인사?
오랜만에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야, 잠깐만, 나 바지.
뭐야.
야, 잠깐만, 나 바지. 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무슨 바지 터졌는데? 잠깐만.
바지 터졌어요.
바지 터졌는데?
바지가 터졌다고요.
예, 죄송한데, 자, 너무 찢어졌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자, 잠깐만요. 잠깐.
괜찮아? 야, 이거는 해야 돼.
자, 이거 큰 사고인데요.
이건 하고 와야 돼.
이거 하고 와야 돼요?
자, 큰 사고입니다.
오케이, 이건 하고 와야 돼.
어떻게 찢어진 거지? 궁금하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하필이면 선배님 쪽으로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